남편이만 4명 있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육신을 입은 인간이다 보니까 또 이제 그런 가정을 유지하기 위한 물질이 필요할 것이고, 또 이제 아까 CCC 간사 부부로 만나셨다고 하는데 <laughs> 정말 <laughs> 대단합니다. 간사부 <laughs> 제가 네, 간사님들 보고 보면은 존경스럽습니다. 네, 정말. 왜냐하면 아까 이제 말씀을 후원자로 이렇게 말아서 <laughs> 후원을 받는다고 하셨는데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게 옆에서 봐도 이게 이제 교회에서 전도사님으로서 부교역자로서 하는 거는 좀 그래도 조금 괜찮은데 <laughs> 네, 이제 마음이 좀 뭐라고 표현될지 모르겠네. 하여튼 그렇습니다. 네, 우리 이런 사정들을 가지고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하나님, 우리 김은수 전도사님 오늘 이제 장신대 신대원 졸업반으로서 내년에 곧 이제 충주에 있는 건국대 충주 캠퍼스로 사역 이동이 있습니다. 그간 경주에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상처받고 소외되고 또 돌봄이 많이 필요한 영혼들을 위해서 헌신하시다가 또 이제 새로운 사역을, 주님의 사역을 이어받기 위해서 가게 됩니다. 그 사역지에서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역할 때 주님의 공급하심과 주님의 일하심이 있게 하시고 만나게 되는 영혼들 가운데 주님의 사역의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하십시오. 또 사모님과 4명의 자녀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CCC 간사 부부로서 만나서 많이 재정적으로 필요하고 또 물질의 필요함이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 주님, 그 물질의 필요함을 주님께서 다 사정을 아시오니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. 또 돕는 배필로서 허락하신 사모님에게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옵소서. 하나님, 정말 이제 주님의 지상 명령을 성취하는 사명을 수행하는 주의 귀한 종으로서 이제 또 목사 안수를 받는 그런 학업의 여정에서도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경주에서 주님의 마음처럼 주님이 하시는 것처럼 상처받고 소외된 이들을 돕는 대학생들과 또 중고등학생들을 돕는 귀한 사역을 하시는 김은수 전도사님 기억해 주십시오.
아멘.
이제 곧 충주에 있는 건국대 충주 캠퍼스로 사역지 이동이 있습니다. 그곳에서 만나게 될 영혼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멘.
주님 아름다운 만남이 되게 해주시고 그곳에서 좋은 사역의 열매가 있게 해주십시오.
아멘.
또 하나님 CCC 간사 부부로서 가정을 이루어 4명의 귀한 남자아이들을 주심에 감사합니다.
아멘.
어떻게 필설로서 그 가정의 물질의 필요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? 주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이 가정을 기억해 주시고 또 우리가 육신을 입은 인간이다 보니까 의식주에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.
아멘. 주여. 주여.
주님께서 다 사정을 알고 계실 것이라 믿사오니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.
아멘. 아멘.
또 하나님 이제 신대원 졸업반으로서 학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정말로 안수받은 사역자로서 이제 또 목사 고시와 안수를 받는 과정이 있습니다.
주여. 주여.
주님 이 학업의 여정 또 정말 이제 정식으로 교단에 소속된 교단에서 하나님이 이미 이제 안수하여 주신 목사님들로부터 안수를 받는 이런 마무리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.
아멘.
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공감해주고 공급해 줄 수 없는 부분도 우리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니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돕는 손길로서 주신 사모님, 또 돕는 베풀어 주신 사모님, 아이들, 또 전사님의 모든 영과 육에 필요한 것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 공급해 주실 것이라 다시 한번 확신하며 기도합니다.
아멘.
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전사님께서 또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기도 제목을 아뢰 때에 특별히 기억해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 큰 박수 하겠습니다.